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 네, 오늘도 재밌게 바둑문제풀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문제는 패도 아니고 빅도 아니고 백을 절대로 네, 살려주지 마시고 전체를 잡는 문제니까 어떻게 하면 전체 잡을 수 있을지 답이 좀 보일 듯 안 보일 듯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천천히 네, 수읽기해 보시고요. 저와 함께 문제풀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문제인지 바로 보도록 할게요. 이게 의외로 만만치가 않아요. 일단 단순하게 젖히는 수는 백이 그냥 뭐 대충 네, 단수만 쳐도 어떻게 뭐 할 수가 없죠. 이 정도는 뭐 끝내기 됐어요. 그죠? 뻗어두는 것도 밀리면 안 되죠. 뭐 이렇게 나가서 버틴다 하더라도 단수 치면 결국에는 뭐 이런 거 해봤자 나중에 이렇게 두면 두 집이 나니까 결국 실패고요. 젖혀서 공략하겠습니다. 이거는 이 소리죠. 두면 젖혀서 패를 하겠다. 네, 패도 선택지에 있겠지만 우리의 목표는 뭐죠? 네, 패가 아니라 그냥 백 전체를 잡아야 한다. 네, 그걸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 어, 첫 수는 의외로 많이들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바로 네, 가만히 이쪽을 네, 뻗으면서 백두 점의 활로를 줄여주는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문제를 풀 때 활로가 적은 이 네 점을 집중적으로 보실 텐데 의외의 자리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네, 경우의 수를 우리가 다양하게 놓고 정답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여기에서 백이 젖히면 어떡하느냐. 네, 이순 이 뜻이죠. 두면 뭐 단수를 치거나 해서 어떻게 내가 한번 살려보겠다, 뭐 이 뜻인데 패를 걸 수도 있을 거고요. 이때는 일단 패를 피해줘야죠. 패를 피해서 이렇게 뻗어주는 거예요. 두면 젖히고요. 여길 두면 젖힐 때 양자충에 걸리기 때문에 백이 여기서는 이렇게 십자호구 형태를 만들어서 이제 꽁수를 한번 쓰는 거죠. 줄이면 패 들어갈 거야, 네, 이 뜻이기 때문에 우리가 패를 피해서 이렇게 꽉 바보사궁 형태를 만들어주면 결국에는 나중에 잡아야 되는 모양이 되니까 이 모양은 무조건 죽어 있죠. 그래서 요수만 찾으면 정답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백이 이렇게 안 두고 젖히면 어떡합니까? 이거 막으면 또 이렇게 둬서 패를 거는데 이거 실패 아닙니까? 하는 건데 역시나 우리가 손 따라 두면 안 되고요. 여기가 아니라 반대편을 뻗어주는 거, 이거 찾으면 해결되겠습니다. 여기 뒀을 때 백이 선택지가 이 세 점을 공격하는 내 이 한 수밖에 없는데 그때 젖히면 이 넉 점이 자충이 돼서 막을 수가 네, 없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백은 그냥 잡을 수밖에 없고요. 그때 쭉쭉 밀고 들어갔다가 치중 가면 되니까 역시나 네, 깔끔하게 제압이 가능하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의 일로 붙이면 어떡합니까? 네, 이거는 뭐 두면 대놓고 패를 하겠다, 네, 이 뜻인데 여러분들 여기서 어떻게 응수하죠?
네, 젖혔을 때처럼 똑같이 뻗어주면 결국에는 같은 결과가 나오죠. 그래서 백이 단수 치면 단수 치거나 아니면 뒤쪽에서 이어간다면 막을 수가 없으니 결국에 딸 때 쭉쭉 밀고 들어가면 제압이 가능한 네, 그런 문제 되겠습니다. 네, 첫 문제 재밌게 푸셨죠? 자, 그럼 이어서 다음 문제도 어떤 문제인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전 문제는 백을 절대로 살려주지 않는 네, 그런 문제였다면 이번에 이제 흑이 살려주세요 하는 문제죠. 빅도 아니고 패도 아니고 네, 그냥 사는 네, 흑의 한 수가 어딘지 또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첫 수는 아마 금방들 찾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긴 해요. 요렇게 막는 거는 뭐 이렇게만 해주면 쉽게 살겠지만 백이 젖혀서 버티는 수가 있다는 거죠. 여기 두면 젖힐 거고요. 찔렀을 때 요렇게 네, 일선으로 넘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따면 대따내기를 해서 이윽 네, 죽는 모양이니까 요 정도는 네, 다들 오답으로 찾으셨을 것 같고요. 어, 여기 말고 이제 이 자리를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여기 두면 이거는 분명 계획이 있죠. 두면 사니까 백이 찌를 텐데 그때 밀고 가겠다. 이러면 지금 끊으면 이렇게 뻗어서 백 전체를 잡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죠? 단수 치는 수도 뒤로 치고 딸 때 이으면 사니까 어, 이거 굉장히 좋은 수입니다. 다만 이건 안 되는 이유가 흑이 여기를 찔렀을 때 백이 여기를 끊는 게 아니고요. 뒤로 빠지는 수가 남아 있었다는 거죠. 아, 요건 또 생각하기 쉽지 않았죠. 여기 두면 지금 이렇게 이으면 홀라당 네, 넘어가기 때문에 이 모양 안 되는 거죠. 아, 반대로 막으면 되는 거 아니냐 하는데 뒤로 치고 나갈 때 백이 지금 네, 이 전체를 잡아버리는 수가 있으니까 결국에 네, 실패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안 되면 옆으로 살짝 옮겨서 젖히는 거 어떻습니까? 두면은 막아서 어, 궁도가 넓기 때문에 이거는 쉽게 살 수 있다. 네, 이 뜻이죠. 이것도 좋은 계획이지만 백이 먹여치는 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먹여치면 딸 때 단수 치고요. 둘 때 잡아간다면 아, 이거 결국 패가 되니까 네, 실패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아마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이전 문제와 비슷하게 네, 흑을 또 키워서 공격하는 이 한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이후에 변화가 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수읽기에도 굉장히 재밌게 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일단 백이 이렇게 젖히면 어떡하죠? 이때는 이제 이렇게 두면 넘어가니까 아주 통째로 잡는 네, 이 자신감을 갖고 두시면 돼요. 여기 두면 단수 칠 때 뻗어주고요.
둘 때 여기에서 내 통으로 잡겠다고 이렇게 막게 되면은 지금 백이 잡을 때 흑도 지켜야 되는데 그때 백이 막으면 이렇게 안쪽을 들어가서 진행이 된다면 뭐죠 이거? 네, 이거는 빅 형태죠. 물론 빅도 흑이 살아있는 모양이긴 한데 좀 더 네, 멋지게 사는 수가 없을까 네, 고민해볼만 합니다. 아, 수순이 복잡하니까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찌르면 젖히고요. 통으로 잡으면 둘 텐데 일단 키워가는 거예요. 그때 막으면 아까처럼 이렇게 바깥부터 막는 게 아니고 안쪽부터 공격을 하라는 거죠. 이러면 백이 잡을 때 한 번 더 들어가 주는 겁니다. 자, 일로 두면 따서 다 죽죠. 그럼 백 입장에서는 넘어가는 건데 이때 먹여치기 해주는 거예요. 딸 수가 없기 때문에 십일 번 돌 네, 잡게 되면 지금 이거 잡았을 때 약점이 있지만 다섯 점이 단수가 됐기 때문에 결국에는 뭐 이으면 끊고요. 여길 두면 따니까 흑이 네, 큼지막하게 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 여기 뒀을 때 이쪽으로 가는 거는 굉장한 무리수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은 어쩔 수 없이 일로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러면 단수 치면 어떻죠? 네, 안 되죠. 여기 두면 또 홀라당 넘어가서 흑이 죽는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이때 이제 침착하고 아래로 이렇게 내려주는 거. 이으면 단수 쳐서 살고요. 일로 나간다면 막는 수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결국에 백이 잡으면 꽉 지켜서 두 집을 내서 살릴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수순이 조금 길고 어렵지만 어, 여러분들이 이 수만 잘 찾은 다음에 집중해서 수읽기 한다면 네, 충분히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이어서 다음 문제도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는 수상전 문제인데, 아, 이 백수가 진짜 네, 많이, 네, 정말 심하게 많이 많죠. 지금 여덟 수나 되기 때문에 이게 수상전이 되냐 하실 텐데, 어, 내 흑의 수를 진짜 최대한 늘리면 이 백 네, 잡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일단 단순하게 있는 수는 치중 한 방 맞는 순간 이거는 네, 안 되죠. 뭐 이렇게 뻗어서 버티는 수 생각하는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수밖에 안 되니까 신나게 활로 싸움 해봤자 뭐 이렇게 막 줄여볼게요. 줄이면 결국에는 백이 지금 이거 단수 칠 필요도 없죠. 이건 수상전에서 네, 게임이 안 되는 네, 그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단순하게 있는 거 안 되고요. 아, 그러면은 이렇게 뻗어서 궁도 넓혀서 그냥 살리면 되는 거 아니냐 네, 하겠지만 네, 이렇게 호구 자리로 공격을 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으면 뻗어서 아까와 똑같이 네, 수부적으로 안 되는 거고요.
끊어서 잡겠다 하겠지만 끊는 순간 네, 이 자리 A의 자리에 흑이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죽으니까 끝나죠. 이 문제는 뭐 세세하게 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그냥 간결하게 정답만 알려드리자면 바로 이렇게 호구치는 이 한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백이 지금 이 흑 잡으려면 어디 둬야 되죠? 네, 무조건 궁도를 좁힐 수밖에 없는데 그때 그냥 가만히 한 집을 내는 거예요. 그러면 백이 지금 젖힐 수밖에 없죠. 자, 이때 흑 몇 수죠? 이때 지금 백이 흑을 잡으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수예요. 그죠? 여섯 수인데 여기서도 수 부족이겠지만 한 번 더 먹여치기를 한 다음에 따면 이제 흑 몇 수죠? 하나, 둘, 셋, 넷 똑같이 여섯 수긴 하지만 지금 백돌이 백진영 안에 차면서 계속 자충에 걸리는 거죠. 그리고 유가무가 형태를 만드는 마무리 젖힘까지 해준다면 결국에는 똑같이 또 활로 줄여볼게요. 결국에는 이렇게 유가무가 형태가 돼서 흑이 백 전체를 제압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실전에서 진짜 이렇게 진행이 돼서 뒷수가 엄청나게 늘어나 버리면 백 입장에서는 진짜 고통이죠. 이것도 수상전에 아주 훌륭한 요령이니까 여러분들 실전에서 잘 배워두셨다가 네, 써먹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문제풀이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